점심 먹었어?
지금 먹으러 가는데.
맛있게 먹어. 맛있게 먹어요.
결혼은 언제 하세요?
결혼은 무슨...
아니에요?
아니거든.
아니, 그렇잖아. 백현우 씨는 나한테 이제 만난 지 얼마 안 된 그런 남자나 마찬가지인데. 물론 좋아, 너무 고맙고. 근데 나랑은 마음의 온도가 다르니까.
다른가요?
다르지. 백현우 씨는 지금 음, 닭도 튀길 수 있는 백팔십 도 정도? 팔팔 끓는 상태라 치면 나는 이제 믹스커피 정도 타마실 만큼 미적지근한 온도랄까. 그러니까 당연히 아직 결혼은 좀 그렇지. 근데 왜? 백현우 씨가 그러고 다니나 나랑 결혼하겠대?
아니요.
아니라고?
네, 백 이사님은 그런 말씀 전혀 없으셨고요. 그냥 저희끼리 추측이었어요. 그래도 프로포즈는 받으셨죠?
기억은 안 나지만 예전에 받았더라고. 반지도 있어, 집에.
네, 예전 거 사장님 기억도 못하는데 무효지. 다시 안 해요? 진짜? 심한데. 사장님, 올 것이 왔습니다.
응? 왜?
백 이사님 레스토랑을 예약했다는데요. 프로포즈 맛집으로 아주 이름난 곳으로.
미치겠다 진짜. 아, 나 아직 준비 안 됐는데. 왜 이렇게 앞서 나가지? 어떻게 거절해야 돼? 나 때문에 총까지 맞은 사람한테 상처 주기 싫은데. 아.